렉사이까지.
이게 bottom 지금 오인 정모 계획하고 있죠?
자, 카드 돌리고, 자, 뒤쪽에서 오히려, 아이고!
자, 들어가서 트페가 쉔 궁 타고 들어가서 예.
징크스 다운!
자, 헤카림이 예, 일단은 날라왔고요.
네, 자, 근데 아직까지, 자, 이디지의 게에서 킬을 가지고 오지는 못했습니다.
붙었다는 게 그나마 오인 입장에서는 정말 다행인 부분이긴 한데 이디지가 예, 다섯 명 모여가지고 인건비 안 나오거든요.
네. 네, 자, 근데 문제는 여기죠. 네. 네.
징크스뿐만이 아니라 드래곤까지 챙겨가죠, 이디지는.
그렇습니다. 자, 근데, 자, 이거, 네, 괴롭혀지고 있는데, 오!
자, 에코가 여기서 변수를 만들 수가 있나요? 아니, 오히려 쉔이 도발이 제대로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용 가지고 갔고요. 빅토르까지 잡아내는데 성공한 이디지.
와.
자, 거기다가 헤카림까지.
자.
아, 이거 러블리.
아, 러블린 선수에 잡힐 수밖에 없는데요.
네, 자, 그럼 징크스, 노스 도움 주러 왔다 뒤쪽으로 빠집니다.
이득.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골드 카드도 상당히 잘 들어갔고요.
네.
야, 깔끔합니다, 도발.
일단 쿨 선수에게 제대로 타겟팅도 잘 됐고요.
예, 시향 선수가 혼자서 상대, 이제 코그모를 상대해봤자 호응해줄 수 있는 팀원이 없기 때문에 힘들 수밖에 없고 안 싸워줄 겁니다.
그리고
예.
아, 여기도 위험하죠.
야, 여기서 또 트페가 또 달려가서 골드 카드 에코 그냥 잡힐 수밖에 없겠는데요.
네. 네, 러블링을 일단 다운됐습니다.
예. 서로 이제 다시 타임머신 타고 돌아가서 또 돌고 돌고 도는 게 또, 또 lol이 재밌는 이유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자, 지금 클리어러브가 살짝.
자, 징크스가 바로 잡히겠는데요.
자, 여기서, 아, 징크스.
아, 클리어러브 선수가 정확하게 스킬을 성공시켰어요.
네, 자, 그리고 또 빠집니다.
피해가 달아진 그런 상황.
상황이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자, 여기에서 뭔가 좀 만들어내고 싶은 오엠지거든요.
자, 여기서 알리스타가 어메이징 선수가 해줄 수 있나요?
아, 이거 클리어 러브라도.
아, 근데 쉔이 날라왔죠. 예, 단결대 유지로 지켜줬고요.
아, 네, 자,
자, 그러면서 잔나가 밀어줬어요. 토스 해줬고요. 이렇게 되면 대표 선수가 프리 딜!
자, 그러면서 빅토르 다운.
야, 진짜 콤보가 예, 기가 막히네요.
네, 네, 퍼블도 잔나가.
네.
이번 기회 빅토르 킬도 잔나가.
아, 진짜 그러니까 모든 선수가 다 잘했는데요.
아, 헤카림까지.
예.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엠지가 먼저 걸었죠.
그렇습니다.
근데 씨씨기를 먼저 썼다는 얘기는 그 챔피언을 잡아내거나 아, 위쪽에서 예, 먼저 네.
네, 폰 선수가 징크스를 끊고.
그러니까 폰 선수랑 대표 선수가 징크스를 먼저 잡았다는 게 굉장히 컸고요.
네.
그러면서 배가 또 달려가면서 마무리해주고 쉔을 예로 들, 들자면은 아, 여기서 또 날아가서 또 만들어내나요?
네. 여기서 시양. 아, 이거 빅토르도 위험하죠. 빅토르. 아, 이러면 징크스도 다운, 빅토르도 다운, 막 이런 식으로 딜러들.
야, 라인 네, 라인전에 라인전을 고통받았던 그 폰 선수가 예, 한을 풀고 있습니다.
네. 네. 만들어내기가 쉽지 않은 오엠지입니다.
<laughs> 진짜 냉정하게 얘기해서 이게 할 게 없어요.
네.
예, 진짜 냉정하게 얘기해서. 자, 잔나에게 궁 타고 와서 아, 도망 못 가는데요.
아, 이거 시야, 네.
도망가기가 힘들죠. 이 트페를 잡을 수가 있나?
힘들어집니다.
오히려 트페가 날라와서 잡을 수가 있겠죠.
아, 이거 에코 순식간에
아, 진짜. 근데 이게
자, 그러면서 자,
정리가 됩니다.
네.
확실한 재기를 위해서 자, 바로는 건드렸는데 이건 낚시였나요?
자, 빅토르 헤카림이 잘 들어갔고요.
네.
근데 여기서 추가로 달라붙을 수 있나요?
자, 뒤에서 징크스가 딜을 해야 되는데 폰이 집중 마크!
코그모를 아, 데프트를 잡아내지 못합니다. 시향 선수가.
집에 가서 다시 한번 쇼핑 마치고 돌아온 이디지를 어떤 식으로 맞이를 해서 상대방을 좀 괴롭혀줘야 될지.
예.
자, 클리어러브라도 잡고 뭔가 기회를 노리고 싶은데 친구들이 바로 합류해요.
근데 예. 항상 클리어 러브 뒤에는 예, 어메이징 제이 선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점멸을 빼면서 예, 빠지는 모습인데 잡힐 것 같죠, 러브 선수가.
아, 네.
어, 아, 아래쪽에서 또 더블 킬로 예, 폰 선수가 그냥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어, 알리스타와 네, 징크스.
폰 선수, 데프트 선수 다 날아다니고 있어요. 이디지 모든 선수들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이러면 네, 이러면은 그냥 이대로 경기가 나오기까지는 십 초라는 시간이 필요한데.
아, 진짜 이런 경기 끝나고 나면요, 진짜 어, 주최 측에서 전 선수 엠브이피 이런 거 한번 해줘야 됩니다.
네.
예, 너무 잘했어요, 이디지 모든 선수들이.
그렇습니다. 네, 순식간에 쌍둥이 타워 중에 하나 타워 나가고, 자, 마저 나가고 넥서스밖에 남지 않은 상황. 이제 징크스 알리스타가 나오기는 하는데, 자, 여기에서 추가적인 변수를 만들어내고 싶지만 쉽지 않은 오엠지입니다.
그렇죠. 오엠지 정말 힘들고요. 여기서 넥서스가 파괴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네. 아, 네, 넥서스가 터지면서.
파괴됩니다.